네, 어, 이어서 나가도록 할게요. 이어서 나갈 거고요. 자, 일단 넣는 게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자, CSV 파일을 불러오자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read excel을 해보셨는데 이번에는 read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거를 할 거예요. read CSV. 씨에스브이는 풀어서 쓰면은 separate value라는 뜻이에요. separate value라는 뜻이고요. 여기 이제 보이는 것처럼 콤마와 콤마에 해당하는 거에 뭐다? 값들이 구분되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값이 쉼표로 구분되어 있다. 이 뜻이 comma separate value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CSV 파일을 가져다가 뭘 하자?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보자 되어 있어요. 자, 내려가서 자, working directory에 CSV 파일을 삽입을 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아, 아직까지 이걸로 합시다. 자, 여기다가 아, exam 점 씨에스브이 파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얘를 드래그해서 여기다 쏙 집어넣으세요. 그죠? 집어넣으시고 네, 줌으로 보시는 분들 시- 약간 실시간 잘 보여요? 아니면 delay가 있어요? 어때요? 잘, 잘 실시간으로 잘 돼요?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working directory에 CSV 파일은 삽입을 했어요. 지금 여기 있고, 그죠? 여기 있죠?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자, 얘 가지고, 얘 가지고 working directory에 삽입을 했고, 얘를 어, CSV 파일을 불러오실 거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한번 해보실 건데, 자, 피디라고 하는 게 pandas요. 그지? 어, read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게 CSV 파일을 불러올 때 쓰는 함수. 자, 여기에 exam 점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뭐다? 어, 파일명. 그죠? 이렇게 한 거를, 이렇게 한 거를 대입을 할 거예요. df underbar csv underbar exam 이렇게 대입을 하시고, 자, 이렇게 끝나셨으면 얘를 복사를 해서 가져다 넣으시, 아이고야. 또 변수명만 따다 복사를 해서 가져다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예, 조금 예, 느릴 수도 있어서 예, 카톡방에다가 이제 코드를 제가 쓰고 드릴게요. 혹시라도 따라오신 분이 계시면은 복사 붙여넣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 exam 점 씨에스브이에 해당하는 거를 가져다가 Colab에서 그죠? 잘 가져왔는지를 확인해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더라.
자, 이렇게 끝나셨으면 내려가셔서 자, 데이터 프레임을 CSV 파일로 반대로 하자는 얘기네요. 데이터 프레임에 해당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Colab에서 만들었던 거고, 자, 이렇게 Colab에서 만든 거를 CSV 파일로 저장하자라고 했어요. 그지? 그래서 아까 이 index false 이렇게 했던 거가 어, 이 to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아, 여기에서 index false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우리 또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이 Colab에서 어, 데이터 프레임을 먼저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pd data frame. 자, 이렇게 했고요. 자, 거기에 brace 괄호 먼저 하세요. 자, 하시고 어, 형태부터 만드세요. 홀따옴표, 대괄호. 그렇죠? 이런 식으로 형태부터 만드세요. 이게 하나의 세트입니다. 자, 하나 세트 메뉴고요. 자, 요만큼을 복사를 하시고, 요만큼을 복사를 하시고, 엔터를 쳐서 컨트롤 V, 컨트롤 V 해죠. 이런 식으로 할 건데요. 맨 끝에 쉼표 떼고 정렬을 좀 맞추세요. 그죠? 이렇게 정렬 좀 맞추시면은 아, 일단은 처음에 이게 뭐야 싶은데요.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써놓고 진행하시면은 조금 더, 그죠? 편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English. 다음에 뒤에 아, 구십 어, 이거 쓰기 전에요. 그냥 이거부터 쓰세요. 이게 더 깔끔하더라고. Math. 그 다음에 N class. 이렇게 쓰시고 뒤쪽에는 구십, 팔십, 육십, 칠십. 그 다음에 Math 뒤에 오십, 육십, 백, 이십. 그죠? 그 다음에 N class 뒤에 일일이이. 음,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대입을 합니다. df underbar midterm이라고 해서요. 중간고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네요. 이렇게 대입을 하시고 자, 이렇게 대입이 끝났으면 어, 정렬하세요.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 없애고 엔터. 그죠? 마지막으로 없애고 엔터. 그죠? 이렇게를 여러분들 하셔가지고 정리를 하시면 깔끔하게, 그죠? df underbar midterm 데이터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쓰셨으면은 midterm에 해당하는 거를 출력.
했는데 뭐라고 돼 있나? 네, 어, 어, 어. 중간에 이게 틀렸네요. 쉼표가 아니라 어, 요 세미콜론, 콜론, 콜론, 아, 콜론으로 써야 되네. 다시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동작시키면 결과가 잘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 예, df underbar midterm이라고 하는 이 변수에 dictionary 데이터 프레임 타입으로, 그죠? 아, dictionary 타입으로 만든, 그죠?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 프레임이고 이 데이터 프레임 자체로 만들면 행렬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치? 데이터 프레임은 열두 개 이상부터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하더라. 이런 얘기를 했죠. 자, 이렇게 이제 미, 어, df underbar midterm이 만들어졌으면 여기에요. 여기에 뭘 하자? to 씨에스브이를 쓰자. 그죠? 그래서 to CSV 자, 이렇게 하셔서 파일명에 해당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쓰기 나름입니다. output underbar 어, new data 점 csv. 그죠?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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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이 돼요. 이쪽에 생성될 거야. 이거 실행하자마자 shift 하면 여기에 이게 실행이 끝나면 생성돼야 되는데 안 되더라. 어, 여기 있는 갱신 버튼 누르시면 돼요. 때가 되면 혹은 이거 닫았다 열면은 되기는 하는데 그냥 요거 갱신하면은 생겼죠. 그죠? 이렇게 생겼고 얘를 따닥하면 CSV 파일은 열려요. 아, Colab에서 열리기 때문에 지금처럼 오른쪽에 보이는 것들을 볼 수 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서 코드 드릴게요. 네. 자, 되셨죠? 내려갑니다. 내려와서 이번에는 앞에서 얘기했던 index false라는 거를 다룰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이 여러분들이 이 파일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실래요? 이 output new data CSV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을 거예요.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의 폴더 여기다가 다운로드 받게 되면은.
이렇게 받으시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받으시는데 얘가 CSV 파일이에요. CSV 파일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도 얘기를 했던 것처럼 콤마와 콤마로 구분되어 있는, 콤마가 이거죠. 어, 콤마와 콤마 앞뒤를 봤더니 이게 값이 있더라. 그래서 콤마로 구분되어 있는 값들의 뜻이다. 그렇죠? 콤마로 구분되어 있는 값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아실 수가 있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봤더니 아까 이제 여기서 봤더니 뭐야? 이게 영, 일, 이, 삼 이런 거가 의미가 없죠. 어떻게 보면은 메모장 파일에서는 영, 일, 이, 삼 이런 것들이 보여요. 아, 이런 보이는 것들을 없애고 싶어요. 한마디로 English랑 Math랑 M클래스에 해당하는 요 데이터들만 보고 싶어요. 요 데이터만 보고 싶을 때는 어 이거를 저장하실 때 저장하실 때 뭘 하시면 돼요? 저장하실 때 이 부분에다가 자, index false를 써주시면 돼요. 여기를 index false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하시고 자, 이름을 좀 바꿀게요. 여기 데이터 일이라고 일 하나를 추가해가지고 index false 한 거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대로 쓰고 그 밑에다가 뭐 일 이런 식으로 달면 되겠죠. 일 달고 index false 이런 식으로 동작을 시키면 결과값이 어, 여기 이제 나올 건데 나왔죠? 선택을 하셔서 따닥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데이터가 보이고요. 이 데이터에 대한 실질적으로 다운로드를 하셔서, 그죠? 하셔서 예, 보시면 아까 영일이에 해당하는 거가 없어져 보일 겁니다. 그죠? 영일이에 해당하는 거가 이렇게 봤을 때 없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index false의 역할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셔서 예, true false에 해당하는 거 요거 대문자로 쓰셔야 되는 거를 체크를 좀 하자. 이렇게 돼 있네요. 하시고 내려와서 정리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 챕터는 첫 번째 pandas라고 하는 패키지에 데이터 프레임에 해당하는 거, 데이터 프레임 열두 개 이상. 그래서 이렇게 열두 개가 되면은 무조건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드셔야 되고요. 자, 지금은 열이 세 개입니다. 자, 열세 개짜리로 만들었고, 이렇게 이제 만들 때는 뭘로 만든다? brace 가로의 key value 형식에 해당하는 이 dictionary 데이터 타입이라는 걸로 만들어야 돼요.
들어야 되고요. 자, 그거를 디에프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담았어요. 이렇게 담았고, 그다음에 뭐다? 외부 데이터를 보자. 어, 외부 데이터 중에 엑셀 데이터 파일, CS 데이터 파일 불러올 수가 있고, 자, 그런 것들 이제 불러올 때는 확장자까지 잘 붙여서 아, 불러오셔야 된다. 그렇죠? 확인하시고. 어, Colab에서 만든 파일을 CSV 파일로 저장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실 때 하는 게 to CSV. 여기에는 인덱스 값 없애는 index false의 옵션 값도 주실 수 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초보자가 자주 사용하는 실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에러를 많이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코드를 실행할 때 에러가 났다. 이제 에러가 났으면은 어, 아래 세 개를 좀 확인을 좀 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패키지 load를 잘했냐? import pandas as pd 뭐 이런 것들이요. 혹은 껐다 키지 않았냐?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데이터를 제대로 불러왔냐? 그지? 데이터는 to CSV, to Excel 뭐 이런 식으로, 그죠? 혹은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어, 만드는 이런 것들을 변수에다가 담았고 변수에 해당하는 네이밍을 잘했냐 이런 것들이죠. 그다음에 변수명과 함수명을 정확하게 입력을 했는지가 필요하다. 변수명에 해당하는 것들, 함수, 동그란 가로 이런 것들을 잘 입력했는지를 확인을 해라. 그래도 발생, 그래도 에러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자? 완결되지 않은 코드, 어, 쌍따옴표나 홀따옴표 이런 것들, 그치? 쉼표, 점 이런 것들 어, 괄호 닫지 않았는지 확인을 하시면 좋겠다. 자, 그 다음 변수 만들지 않았는데 변수 활용하는 코드를 실행했다. 앞에서 a는 일 이렇게를 안 했어. 그랬는데 a 이렇게 해서 출력해라. print a 하게 되면은 뭐다? 에러가 뜬다. 대소문자 구문, 아까 이제 true false에 해당하는 거에 T와 F는 대문자로 쓰셔야 되는데 그거를 소문자로 썼다라고 하게 되면 에러가 뜨더라. 그치? 자, 등호 개수 는 두 개 혹은 는 하나, 는 두 개가 프로그램에서 같다라는 뜻입니다. 는 하나는 대입 연산자죠. 어, 그래서 if 구문에 그죠? 는은 대부분 두 개를 쓰셔야 되겠죠. 비교 연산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가 틀리지 않았는지 확인해라. 쌍따옴표, 어, 홀따옴표 이런 것들, 그죠? 열었을 때 잘 닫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라. 확장자 잘 썼는지 안 썼는지. 그래서 이 그 엑셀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부터 엑셀 엑스엑스였죠. 거의 엑셀 엑스엑스부터 쓰셨을 것 같긴 한데 엑셀 엑스에스도 있어요. 엑스엘에스 이거는 이천삼 버전 이하 혹은 음, 상위 버전에서 이 하위로 이제 변환을 시켜가지고 보낼 때는 엑스엘에스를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업마다 이 엑셀을 최신 버전 쓰는 데도 있지만 구형 버전 쓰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 확인. 잘못된 줄바꿈. 그래서 줄바꿈에 해당하는 거는 역슬래시 뒤에다가 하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지? 어, 역슬래시 이전에 했든, 혹은 점기호 이전에 했든, 뭐, 이렇게 잘못 줄바꿈 하는 경우. 다음에 역슬래시 뒤에 문자를 입력하는 경우, 역슬래시는 줄바꿈 기호이기 때문에 요거 뒤에다가 문자를 입력을 하면, 어죠? 어, 문자가 생기거나, 혹은 특수 문자, 역슬래시 T 이런 거 있었죠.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역슬래시 뒤에 문자를 입력하면은 어, 에러가 발생할 때가 있더라. 그죠? 그리고 이제 비슷하게 생긴 문자들이 있더라. I에 해당하는 거, O에 해당하는 것들, 그치? 영 이런 것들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써서 써줘라 이런 얘기고요. 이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저도. 패키지 업데이트로 문법이 바뀌는 경우. 현재까지, 어제까지 잘 됐어. 근데 오늘 새벽에 패키지 개발자가 업데이트를 했어. 그러면서 문법이 바뀌어버렸어. 그 다음날 제가 좆됐습니다. 그렇죠? 강의하면서 좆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웃으라고 했던 얘기고. 아마 아, 정말 힘들었어요. 강의를 그 다음날 할 수가 없었어요. 패키지가 안 돌아가요. 그랬는데 한 삼 일 있다가 패키지가 잘 다시 돌았어요. 똑같은 코드로. 왜요? 그동안에 개발, 그 패키지 개발자가 고쳤어요. 한마디로 패키지 개발자가 사람이에요. 사람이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죠. 그죠? 에러가, 버그가 있는 거 알아. 아는데, 그죠? 그동안에 이제 저 같은 사람이 피해를 봤던 거죠. 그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런 거를 하셔가지고 아, pip install pandas 버전을 써주시면은 이전 버전은 냅두고 신규 버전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 이전 버전에 해당하는 거는 그대로 잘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교재가 그랬던 경우가 있어요. 이거 나오자마자 제가 이걸 채택해가지고 강의를 했었거든요. 왜요? 제가 이거 서평 썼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책으로 안 나오고 레알 원고 버전으로 저는 체크를 다 했었어요. 했었는데 어, 체크할 때는 또 뭐 에러가 없었어요. 체크를 할 때는 한 유월달, 칠월달쯤 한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그때는 에러가 없었는데 제가 강의를 한 십일월 달인가 그때 시월 달인가 했었던 것 같아요. 시월 달에 했더니 이게 딱 걸렸어. pandas 업데이트 되면서 어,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해결을 했던 경험이 있네요. 아직. 그런 게 제일 어렵고. 다음에 에러와 warning 메시지. 저 빨간색으로 다 나온다고 해서 다 에러는 아니고요. 빨간색 중에서 warning이 있어요. warning은 주로, 주로 어떨 때 나오냐면요. 어, 이렇게 패키지 문법이 업데이트가 돼서 이전 문법이 없어지는 경우일 때.
퓨처 에러가 나옵니다. 퓨처 에러는 미래에는 어 future warning이요. Future warning이 나오는데 미래에 이 명령 없어질 거야. 이렇게 이제 warning 메시지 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주로 이제 warning 메시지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렇고 뭐 메모리 쪽 에러 뭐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warning 메시지가 보여요. 그러니까 문법이 틀리진 않아. 문법 틀리지는 않은데 어 이렇게 이제 코딩을 짜면은 메모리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오에스가 버벅거리거나 아니면은 실제 동작이 불안정하거나 이럴 때 warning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그런 게 있다 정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제 쭉 봤더니 warning 이렇게 나- 쭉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버전 문제가 좀 보이네요. 여기, 여기 나온다. Future warning. 제가 얘기했던 게 여기 나오네요. Future warning에 해당하는 게 미래에는 이 키워드에 해당하는 거 없어질 거야. 그치? 예, 이 함수, 이 명, 그 명령어 없어질 거야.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다음에 어, 자주 발생하는 에러 메시지, name error. 이거는 뭐다? 예, 이게 변수를 지정을 하지 않았는데 에이비씨로 찍어주고 이럴 때 많이 사오, 어, 나오는 명령어. 그치? 나오는 에러. 그다음에 syntax error. Syntax는 괄호 덜 닫았었죠. 이거는 또 덜 닫았어. 얘는 뭐예요? 어, 이오에프가 end of file의 약자야. 그래서 명령어 다 못 끝냈어. 이런 얘기예요. 지금 괄호 안 닫았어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이거. 그리고 명령어 끝까지 다 잘 안 썼다라는 거다. Invalid syntax 이거는 그 문법 자체가 에러 났을 때, 그지? 아까 뭐였어요? Index false를 to 씨에스브이에서만 썼었어야 되는데 다른 데서 썼더니 이런 invalid syntax 이런 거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것도 많이 나왔었죠. File not found error. 우리는 아까 경험을 해 드리려고 일부러 이거를 냈었어. 처음에. 그지? 파일 아직 Colab에 안 넣었죠. 그래도 실행해 보세요. 해도 이거 나왔어요. 그지? 나왔고 실행 그 파일을 잘 또 넣었어요. 넣고 경로도 잘 넣었으면 이게 안 나오죠. 확인하고 이렇게 에러가 났을 때는 뭐다? 구글링으로 해결하면 좋대. 거기에다가 하는 거는 에러 메시지 앞에다 파이썬이라고 붙이시면 돼. 그렇죠? 파이썬 이렇게 붙이시고 에러 메시지를 이렇게 쭉 쓰시면요. 파이썬에 이런 에러 메시지를 물어보는구나 라고 구글에서 확인을 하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답변을 Stack Overflow 이런 데에다가 또 확인하실 수가 있다. 그렇고 이제 맥에 해당하는 거가 조금 많이 까칠해지고 있어요. 뭐죠? 인텔 맥이 옛날에 많이 있었는데 그거는 웬만큼 이제 다 호환이 돼요. 호환이 되는데 엠원이 나오면서 실리콘 엠원, 실리콘 엠투 이거 나오면서 이제 뭐다? 예, 좀 그 환경 세팅해야 되는 게 복잡해졌어요. 그런 것들은 이 엠원 쪽, 엠투 쪽 혹은 이제 맥에 해당하는 거에 개발 쪽 이런 데에다가, 그죠? 예, 올리게 되면은 알려줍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교재 저자한테도 아- 알려달라 그러면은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어, 강의를 윈도우로 되게 많이 해요. 왜냐하면은 이런 교육장이 거의 다 윈도우죠. 그죠? 윈도우인데 맥으로 물어보는 학생들이 꼭 있어서 제가 맥북을 샀습니다. 맥북을 사가지고 맥북에서도 많이 해보고 이제 저도 맥도 많이 예, 유연해졌어요. 옛날에는 아우 나도 맥 몰라. 이렇게 요즘에는 웬만하면 찾아서 해결을 다 할 수 있는, 물론 맥북이 있어야 이제 맥북에서 해봐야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하시고 지금 사십오 분 정도 다 돼가고 있는데 음, 우리가 어 열두, 몇 시부터지? 점심? 열두 시 사십오 분이니까 이때 한번 끊고 갈게요. 아, 아니면은 애매하게 또 갈 것 같아서 오장 나가기 전에 끊고 갈 건데 여기부터요. 조금 찐이에요. 현재까지 뭐다? 데이터 로딩만 했죠. 이제부터는 데이터 분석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깔끔하게 열두 시까지 쉬고 사십오 분간 하고 점심 먹으러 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쉬었다 가도록 하죠. 우리 몇 분, 몇 분 했죠? 한 이십오 분쯤 했나? 어, 쉬었다 가요, 그래도. 아, 쉬세요.